자, 3번 보도록 할게요. 밑줄 친 spatifuer Pinocchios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겁니다. 자, 1번 A key feature particular to stories, 이야기에 있어서 특유한 중요한 특징이죠. A key feature. 그 중요한 특징은 is 뭐냐? that부터 여기 있는 reader까지 보어 들어갑니다. that 주어 동사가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잘 쓰였고요. That they 그것들이 have the ability 능력을 가진다는 겁니다. 능력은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요? to부터 여기 있는 reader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ability를 받아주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시면 됩니다. To transport, 여기서 transport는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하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The reader, 독자들을 마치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하는 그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바로 이야기들에게 있어서 특유한 중요한 특징 중 한 가지 중요한 특징입니다. 자, 2번 While experiencing stories, 그 이야기들을 경험하는 동안에 while ing 뭐뭐하는 동안 one can feel 느낄 수가 있습니다. Emotionally 감정적으로 involved 몰입이 되어지고 이 feel에 이렇게 걸리겠죠. And 그리고 as if 마치 being swept away 정신없이 빠져들게 되는 것 같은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As a participant 참여자로서요. 그 다음에 여기서 as if를 썼는데 마치 뭐뭐인 듯을 쓴 것 같죠. 마치 뭐뭐인 듯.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앞에 one is가 아마 빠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그 여러분들이 좀 학교 선생님이나 아니면 주변에 이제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분에게 좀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빠진 거라고 보여지는데 저도 이거를 많이 찾아봤는데 이렇게 빠진 거라고 보여지는데 제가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꼭 저기 학교 선생님들에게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뭘로 쓰여진 건지. 자, 그 다음에 there is some evidence. 얼마의 증거가 있습니다. 어떤 증거요? evidence 뒤에 that 동격의 that이죠. 동격의 that은 여러분들 접속사 that입니다. 뒤에 문장이 완전하게 나올 거고요. 이 증거가 뭐다라는 걸 뒤에서 that이 뒤에서 주어 동사로 설명을 해줄 겁니다. Being transported into a story. 이야기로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이야기 속으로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 requires 필요로 한다는 것. A suspension of disbelief. 그 불신의 유예를 필요로 한다라는 얼마의 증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어가서 이야기 속에서 마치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느끼려면 반드시 불신의 유예, 내가 그거를 믿지 않고 있다라는 걸 유예, 그러니까 뒤로 미루는 거죠. 그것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그 이야기가 우리가 뭐 판타지 소설이나 이런 거, 판타지 영화 같은 거 보면요. 그게 사실 그 현실이 아니라는 거 우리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야기 한창 읽다 보면은 그 안에 빠져들어가서 우리가 정말 재밌다라고 느끼게 되면은 그게 현실이 아니다라는 그러한 지각은 일단 뒤로 밀어놓고 그 이야기의 재미에만 빠져 있잖아요. 그 뭐 여러분도 뭐 웹툰이 될 수도 있고 뭐 영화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다 마찬가지잖아. 사실 그 웹툰에서 펼쳐지는 세상도 다 사실 그 실제 세계랑은 좀 거리가 있잖아요. 그 사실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단 말이야. 알고 있더라도 그거를 일단은 유예시킨다. 그러니까 뒤로 밀어놓고 일단은 그 얘기, 재밌는 이야기에 빠져드는 거죠. 그죠? 그것을 보여주는 얼마의 증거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얼마의 증거가 있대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여기 지금 동명사 주어를 썼거든요. 그 be에 ing가 붙었죠. 동명사 주어하면 여러분들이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죠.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require에서 s가 이렇게 붙은 거고요. 자, enjoying Jurassic Park, 주라기 공원이나 또는 해리포터 같은 이야기, 그러한 이야기를 즐기는 것, 역시나 동명사 주어 썼네요. 즐기는 것은 may involve, 수반할지도 모릅니다. 뭘 수반할지 몰라요. Putting aside, put aside, 제쳐놓다. 제쳐놓는 걸 수반할지 모릅니다. 뭘 제쳐놓습니까? 뒤에 목적어로 what부터 그 다음 줄에 story까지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이 put aside의 목적어 자리에 잘 들어갔네요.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은 여러분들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죠. 관계대명사 what 하면 앞에 선행사 나오지 않는다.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이 문장에서 주목보, 명사 역할을 한다. What 뒤에는 문장이 불완전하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what one knows 할 때 know 뒤에서 목적어가 빠진 거죠. 자, 다시요. 자, 이러한 주라기 공원이나 해리포터 같은 소설들을 즐기는 것은 수반합니다. 제쳐놓는 걸 수반을 해요. 뭘 제쳐놔요? What one know, 알고 있는 것. 여기서 목적어 빠졌죠. 동사 뒤에서. 그 역할 이제 what이 대신할 거고. 자, 알고 있는 것을 제쳐놓습니다. About the world, 세상에 대해서. 어떤 세상이요? That부터 여기 있는 contradict the story까지 가로로 묶이죠. 그게 앞에 있는 world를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죠. That contradicts the story. 그 이야기와 모순이 되어지는 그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제쳐놓는데요. 이야기와 모순이 되어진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만화나 웹툰이나 어떤 이야기에서 그러니까 해리포터를 예로 들어볼게요. 해리포터에 막 빗자루 타고 하늘 날잖아요. 여러분 그거 가능합니까? 그거 불가능하잖아. 우리 그거 알고 있잖아. 그 현실에서 불가능하다는 그거 알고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제쳐놓는다고. 그 현실의 세계를, 우리가 알고 있는 현실의 세계에 대해서 putting aside, 제쳐놓는 그 일을 하는 걸 수반을 할지도 모릅니다. 만약에 그거가 야, 저거 다 뻥이야 라고 계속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보면 그 이야기가 재밌겠냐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 이 the world가 선행사가 될 거고 contradict 이렇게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4번 a story, 이야기. 어떤 이야기요? That부터 outcome까지 가로로 묶이죠. 그게 앞에 있는 story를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죠.
That suggest an unexpected outcome. 예상치 못한 결과를 suggest 말하는, 넌지시 말해주는 바로 그 한 이야기. 즉 조지 워싱턴이 declined the nomination, 그 지명을 거부했었대. 어떤 지명이요? to부터 United States까지 가로를 묶이고 앞에 있는 nomination 받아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들어갔죠. To become the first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죠. 초대 대통령이 될 수 있는 바로 그 지명을 거부했대 라는 바로 그 이야기가 result in 뭐뭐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뭐라는 결과를 갖고 오냐? 독자들로 하여금 being slower 더 느려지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대. 어떻게 더 느려져요? To verify well-known facts 잘 알려진 사실을 확인하는 걸 더 느리게끔 만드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자, 그러면 잘 알려진 사실은 뭐야? 조지 워싱턴이 was elected 당선이 됐어. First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미국의 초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었어. 라는 그 잘 알려진 사실을 확인하는 걸 더 느리게 만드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예상치 못한 결과, 그 예상치 못한 결과를 넌지시 말하는 그 이야기가. 그러니까 이야기도 항상 이제 반전이 있잖아요. 그러한 반전이 있고 현실과는 조금 동떨어진 듯한 그러한 사실들을 말해주고 있는 그러한 이야기는 실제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는 걸 더 느리게끔 만든다는 거죠. 잘 알려진 사실을 확인하는 걸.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문법적인 걸 좀 보시면은 주격관계대명사 that이 앞에 있는 스토리 받아주는 거고 요것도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 result in 뭐뭐의 결과를 가져오다죠. result in 뒤에는 결과가 나와요, 여러분. result in 뒤에는 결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별을 하셔야 되는 게 이제 result from이죠. 이거는 뒤에 원인이 나옵니다. result from. 그래서 뭐뭐에서 비롯되다, 뭐뭐로부터 생겨나다, 비롯되다 이런 뜻입니다. 뒤에 원인이 나와요. 요거는 좀 구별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전치사 in의 목적어로 동명사 요렇게 썼죠. 예, 동명사 being이. 앞에 있는 readers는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slower, 이 slower가 원래 어차피 slow에서 나온 말 아닙니까? 그죠? 얘 형용사잖아요. 그래서 형용사 slow였던 거가 비교급으로 변신해도 역시나 얘도 형용사죠. 그래서 형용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형용사 수식. 자, 5번 This suspension of disbelief. 이러한 불신의 유예. 이러한 불신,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사실을 일단 뒤로 밀어놓는 거야. 이야기 속의 세상을 먼저 우선시하고 우리가 사실 다 알고 있는 것들 있잖아. 하늘을 날지 못하고 빗자루가 날지 못한다는 거. 그거는 일단 유예시킨다. 뒤로 좀 밀어놓자. 그거는 May make one less likely to, 덜 뭐뭐할 가능성이 있게끔 만듭니다. 만들지도 몰라요. Spot problem, 그 문제들을 찾아내는 걸 덜 하게 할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In a narrative, 이야기에서. 그러니까 이야기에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써놨을 수도 있잖아요. 소설이나 영화에서. 근데 그러한 것들을 찾아내는 걸 덜 하게 만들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야. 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현실 세계를 뒤로 밀어놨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그게. As illustrated by a study. 한 연구에서 예증을 하듯이. 자, 어떤 연구입니까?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죠. 뒤에 문장은 완전할 거예요. Participants, 참가자들이 read a story, 이야기를 읽고요. And circled, 동그라미를 쳐요. 동사 병렬 구조 사용을 했고요. 자, 어디에 동그라미 칩니까? Any false notes or parts, 어떠한 뭐 잘못된 그 노트나 뭐 파트 부분들. 자, 어떤 잘못된 부분이나 이제 어떠한 잘못된 노트나 부분입니까? 여기 노트 맞죠? 거짓 정보, 아, 거짓 정보라고 했네요. False notes. 아, 이거 정보라고 해석할게요. 거짓 정보. 거짓 정보나 그 부분들, 그것에 동그라미를 치는 한 연구. 자, 어떤 거짓 정보나 부분입니까? That did not make sense. 원래 make sense는 말이 되다인데 앞에 did not이니까 그 말이 되지 않는다. 말이 되지 않았던 거짓 정보나 부분들의 동그라미를 쳤던 바로 그 한 연구에서 예증을 하듯 그 이야기에서 그 문제들을 찾아낼 가능성이 덜 하다라는 겁니다. 뭐가? 불신을 유예시키는 것. 우리가 알고 있는 현실 세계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야기 속에 있는 게 잘못됐다라는 걸 믿고 있는 그러한 불신감, 그거를 일단은 좀 제껴두자. 그것이 그 이야기 속에 있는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을 그걸 찾아낼 가능성이 덜하다는 거야. 그런 거 찾아내면 이야기가 재미가 없어지잖아요. 그죠? 6번 Green and Brock, 이 두 사람이 refer to, 자, refer to는 밑에 정리해 놨습니다. refer to A as B, A를 B라고 부르다. 이 두 사람이 this method, 이러한 방법을 Pinocchio circling, 피노키오 동그라미 치기라고 예, 부릅니다. Just as the puppet's nose, 그 꼭두각시의 코가 signaled, 신호를 보내요. When 뭐 했을 때? He told a falsehood, 그가 거짓말을 했을 때 신호를 보내는 것과 꼭 마찬가지로 그 꼭두각시의 코, 피노키의 코가 신호를 보내죠. 코가 길어지잖아. 그지? 그것과 마찬가지로 authors, 작가들은 또한 leave clues, 단서를 남겨둡니다. 왜 뭐 했을 때요? They are being untruthful. 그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을 때는 단서를 또한 남깁니다.
But 하지만 readers, 독자들, 어떤 독자요? Who부터 story까지. Who were more transported by the story. 그 이야기에 의해서 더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는 그 독자들은 spotted fewer Pinocchios. 더 적은 피노키오를 발견하게 됩니다. 발견했습니다. 더 적은 피노키오를 발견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 소설 안에서 이 작가가 뻥이라고 이제 거짓말로서 해놓은, 거짓으로서 진실하지 않은 사실들을 던져놓은 거, 이러한 것들을 더 적게 발견했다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그거 현실 세계랑 비교하면은 그 소설 속에 있는 게 뻥인 거 다 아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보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럼 정답을 한번 볼까요? 더 적은 피노키오들을 발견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답은 2번이죠. Were less aware of. 덜 인식했다. The untruthfulness of the story. 그 이야기의 untruthfulness. 거짓됨을 덜 알고 있었다. 덜 인지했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알고 있으면서도 일단은 위에서 뭐라 그랬어? 유예시킨다고 했잖아. 그러한 불신에 대해서 뒤로 밀어놓는다고. 그지? 오케이. 정답은 2번이 될 거고요. 그 나머지 보기도 여러분들 이렇게 써놨으니까 한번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2번이고 그 다음에 제가 빠뜨린 게 예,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건 웬만큼 다 설명을 한 것 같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as if 뒤에 being swept away 요거는 좀 한번 확인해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학교 선생님들을 만날 일이 있으면. 정답은 2번입니다.